대회가 진행되는 동안 미스트롯 사문은 치열한 일 대 일 배틀 라운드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 라운드는 치열한 경쟁과 높은 배팅으로 유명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전설적인 선배 아티스트의 히트곡을 선택하고 독특한 스핀을 넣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도전이었을 뿐만 아니라 대회에서의 여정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결정이었습니다. 용기와 결심으로 미스트롯 사문은 저명한 가수인 이찬원의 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선택했습니다. 이 대담한 선택은 즉시 심사위원과 관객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그녀가 어떻게 사랑받는 클래식을 해석하고 전달할지 궁금해하였습니다. 무대에 오른 그녀는 뛰어난 예술적 재능을 발휘했습니다. 그녀의 자신감과 강렬한 정신은 방 안의 모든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프로그램의 호스트인 엠씨 붐은 그녀의 탁월한 공연을 칭찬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는 이를 이찬원의 여성 버전과 비교하며 특히 그의 사람을 사로잡는 정도를 강조했습니다. 이 칭찬은 큰 의미를 지니며 대회 내에서의 개성과 창의성을 강조했습니다. 칭찬과 감탄에도 불구하고 미스트롯 사문은 겸손함과 자기를 지키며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주어진 호칭을 고운 말로 거절하면서 이찬원의 거대한 명성 앞에서 그녀의 깊은 존경과 겸손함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사랑받을 만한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할 것을 맹세했습니다. 미스트롯 사문이 한 걸음을 내디딘 것은 대회의 범위뿐만 아니라 예술의 영역에서도 울려 퍼졌습니다. 이는 자신감, 용기, 열정, 그리고 겸손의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일 대 일 라운드에서의 탁월한 업적은 그녀의 예술적 능력뿐만 아니라 젊은 아티스트의 영향력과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압박과 걱정에도 흔들리지 않고 그녀는 열정적이고 기억에 남는 공연을 선사했습니다. 그녀를 독특하게 만든 것은 유명한 곡을 창의성과 혁신으로 커버하면서 단순히 모방하지 않고 새로운 것을 가져온 것이었습니다. 대회가 계속되는 동안 미스트롯 사문의 여정은 전 세계에 포부 있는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재능, 독창성, 그리고 위험을 감수하는 대담함과 연관되었습니다. 그녀는 관습을 무시하고 음악 세계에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이들을 위한 롤 모델이 되었습니다. 결국 미스트롯 사문의 대담한 한 걸음은 그녀를 대회에서 앞으로 나아가게 할 뿐만 아니라 놀라운 여정을 목격한 모든 이들의 마음에 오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진정한 예술은 경계가 없다는 것을 증명하였고 불변의 열정으로